포이멘 칼럼 예수님의 낙인이 찍힘.
오늘은 갈라디아서 6장에 왔습니다. 마지막 장이죠. 근데 갈라디아 전체 조감이 필요한데, 갈라디아서는 이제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보면은 뭐라고 써 있냐면 주후 54년경에 기록됐는데, 바울이 2차 사역 여행 중에 갈라디아를 거쳐 고린도에 이르렀을 때 기록을 했다고 했어요.
아멘.
고린도에서 이제 기록한 거예요. 대상이 뭐냐면 갈라디아에는 교회들이라고 그랬어요. 갈라디아는 어떤 도시가 아니고 하나의 그 지역, 그러니까 지역이라고 그럴까?
네.
그러니까 뭐 마케도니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큰 하나의 그 이제 도의 도, 그죠?
도요.
도. 그래서 이런 거 볼 때 거기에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여행 중에서 세워진 교회들에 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도 3주인가 이렇게 짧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 그 세워진 교회인데도 굉장히 건강하잖아요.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도 그렇게 오래지 않은 것 같은데 보면은 이제 세워졌는데, 이 갈라디아 교회 문제가 뭡니까? 문제가 뭐냐면 유대교도들에 의해 미혹된 갈라디아 교회들이라고 그랬어요.
가르치는 아멘.
그러니까 미혹해가지고 결과가 되냐면 할례 의식과 함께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전한 복음이 나오잖아요.
아멘.
1장 6절부터 4장 30절까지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이제 어디로 들어갔어요? 다시 율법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리스도로부터 율법으로 빗나갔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어떻게 그 결과가 어떻게 된 거예요?
아멘.
갈라디아 사람 믿는 이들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졌고 은혜에서 떨어졌고 은혜에 의해 의롭다함을 얻었는데 다시 율법으로 돌아갔고, 또 할례를 억지로 할례를 행했고, 이제 육체로 완전해지려고 하는 헛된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5장 1절부터 6장 17절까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일상생활에 나오는데, 5장은 이제 아까 자매님들이 얘기한 대로 A, B, C, D 그 네 가지 항목이고, 6장은 5개 항목이 나와요.
5장에 보면 율법 아래 노예 노릇하게 하는 멍에서 행하지 않고 그리스도에게 끊어지지 않고 육체의 방죽에 빠지지 않고 도리어 사랑으로 섬기고 그 영을 따라 행하고 육체를 따라 행하지 않고 이렇게 나와요.
아멘. 아멘.
5장에. 그리고 이제 6장에 오늘 타락한 사람을 온유한 영으로 회복시키는 게 나오고요.
아멘.
그리스도의 법을 완전히 이루는 게 나오고 육체를 위하여 씨를 뿌리지 않고 그 영을 위하여 씨를 뿌리는 게 나오고요.
아멘.
종교적인 세상에 대하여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고 이제 새 창조물로 살아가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울 자신이 뭐예요? 예수님의 낙인이 찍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6장 7절부터 17절까지 보면은 심는 길이 뭐냐, 뭐를 심어야 되냐, 바로 그 영을 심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제 6장에서는 주로 이 심는 문제가 아주 중요한 그 관점이라고 보겠는데, 형제님들 이렇게 시작하고 1절에서 그리고 마지막에 18절에 가서 또 형제님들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강하게 이제 경고하고 꾸짖고 책망하는 그런 내용도 있지만 여전히 바울의 마음속에 뭐예요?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에 대해서 사랑이 있는 거예요. 시작할 때도 형제님들, 끝날 때도 형제님들 이렇게 끝나잖아요. 이제 아마 이 형제님들이라고 이 시작할 이때 바울의 마음속에는 정말 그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 율법으로 돌아가는 그들, 그리스도에게 끊어진 그들이지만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이제 다시 사랑스러운 주님에게로 돌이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제 그들이 어쩌다가 잘못을 저질렀다고 그랬어요. 어떤 사람이라고 했지만 사실 갈라디아 사람들이죠. 저질렀는데 영적인, 만약에 거칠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영적인 여러분들은, 영적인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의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하는 사람들이죠.
아멘.
여러분은 5장에 얘기했잖아요. 5장 16절, 25절에 온유한 영으로 그런 사람을 바라잡아 줘야 됩니다.
아멘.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하는 사람이라면 이제 갈라디아 성도들이 다 그런 게 아니에요. 일부에 이제 그렇게 빗나간 사람들이 있는데, 빗나가지 않은 사람들, 영적인 여러분들은 그들에 대해서 온유한 영으로 바로잡아 줘야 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생활하다 보면 모든 사람이 이렇게 빗나가지 않았잖아요.
아멘.
몇 사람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아유, 저 자매, 아유, 저 형제, 교회 생활 저렇게 오래 했는데도 어째 저렇게 엉뚱한 짓을 하냐. 이렇게 하지 말고 무슨 영으로? 온유한 영으로.
온유한 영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바로 잡아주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바로 잡아주는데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아 여러분도 유혹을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런 건 뭐예요? 그 사람, 바로 잡아주려고 하는 그 사람, 빗나간 그 사람뿐 아니라 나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나도 빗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예, 이렇게 이제 아주 사랑스럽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무거운 짐을 져주고 그리스도의 법을 완전히 이루고, 근데 만일 누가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이 된 줄로 생각한다면, 이제 그 빗나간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빗나간 사람 특징이 뭐예요?
아멘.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잖아요. 자기가 최고고,
네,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봉사자도 아무것도 아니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빗나간 사람, 저기 뭐야, 자기가 뭐가 된 줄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결국 가만히 그 사람 얘기 들으면 자기 자랑이에요. 예.
음,
예. 근데 뭔가 된 줄로 자꾸 생각하고, 하, 내가 이제 뭐다 뭐다 하고, 에이, 그 어떤 자매, 뭐, 어이구, 뭐 어떤 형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마씩 아주 그 사람 가만히 얘기 들으면 자기는 다 아주 잘 <laughs> 무엇이 된 줄로 생각하고, 예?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런 건, 이건 뭐예요?
아멘.
자신을 속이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laughs> 예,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겠죠.
아멘.
예. 그러나 각 사람은 자신이 한 일을 점검해보고 잘 속지 말라 이거예요.
아멘.
자기 자신에게만 자랑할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는 자랑할 것이 없을 것이다. 예, 결국 자기 자랑을 많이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자기 자랑을 많이 하고 자기를 심어주니까 일시적으로는 이 자매 대단하네 이러긴지만 사실은 그게 속인다는 건 거짓말 시키는 거잖아요. 그 말이 거짓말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 자랑하는 게. 예, 그런 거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왜냐하면 각 사람이 자기 자신의 길을 짐을 짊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이제 6절을 누가 읽어주시죠?
아멘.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과 모든 좋은 것을 나눠 가져야 합니다. 아멘.
아멘. 여기 이제 말씀을 배우는 사람, 가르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아까 1절에 영적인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아멘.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행하는 사람. 알고 행하는 사람.
예, 이제 이 사람들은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하는 사람은 뭐예요? 바로 서고 제대로 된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렇죠?
아멘.
일상생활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런 사람들이 이제 권면하고 가르칠 때, 그렇죠?
아멘.
그 사람에 대해서 거절하거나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아멘.
좋은 것을 나눠 가져야 된다 그랬어요. 좋은 것을 나눠 가져간다는 게 뭐랬어요?
아멘.
아까 박명자님 하셨는가? 일상생활의 필수품을 서로 나눠 가는 거예요.
선한 이들에게 아멘. 선한 이들 합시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에 대해서 그 영을 따라 행하고 살고 행하는 사람들이 이제 빗나가지 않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이 빗나갔어. 온유한 영으로 대했어. 그러면 이제 권면할 거 아니에요. 이제 합당하게 가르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게 자기한테 가르치고 권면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서로 좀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을 나눠 가지라고 그랬어요.
선을 나눠
<laughs> 예.
아멘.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선을 행하라고 그랬잖아. 10절에.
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합시다. 이 선을 행하는 게 가난한 사람에게 물질적인 것을 공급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믿음의 가족에게 하는데 여기 이 6절하고 관계되는 거예요.
아멘.
다 서로 이렇게.
아멘.
예. 이제 일상생활의 필수품을 좋은 것을 나눠 갖는 거하고 같은 맥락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교회 생활 가운데 믿음의 가족, 하나님의 대가족이잖아요.
아멘.
대가족이잖아요, 우리가요. 그게 뭐예요?
아멘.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모든 믿는 이들은 믿음의 가족이잖아요. 그게 믿음의 가족하고 인간적인 가족이 어떻게 차이가 나요?
아멘.
예수님조차도 밖에 어머니가 와 있고 형제들이, 동생들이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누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냐? 바로 여러분들이다. 하나님 뜻을 행하는 여러분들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의 가족들은 우리가 육신에 사는 동안, 육신적인 생명을 가지고 사는 동안에만 유지되지만 죽은 뒤에는 끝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육신의 가족은. 그러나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의 가족들은 영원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실제로 이 땅에 교회 생활할 때, 일상생활할 때 우리의 관심이 뭐예요? 육신의 가족보다 더 믿음의 가족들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고 뭐예요? 이제 서로 나눠 갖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눠주고
아멘.
이제 이런 생활을 이제 하라는 거죠. 이제 7절에 아주 중요한 말을 했는데요. 바울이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무슨 씨를 뿌리든지 그대로 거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기 속지 말라고 그러면 누구한테 속지 말라는 거야?
유대교도들. 유대교도들한테 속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대상이 갈라디아 교회들이잖아요.
빗나간 사람.
갈라디아 성도들이잖아요. 그중에 어떤 사람이 속은 사람도 있어요.
아멘.
그러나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하는 사람들이 이제 바로잡아 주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바울은 또 속지 말아라.
아멘.
잘못 가르친 유대교도들이 거짓된 가르침에 속지 말아라. 예. 그래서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해야 되는데 여기 무슨 씨를 뿌리든지 그대로 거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8절에 육체를 위해 씨를 뿌리는 사람, 또 그 영을 위해 씨를 뿌리는 사람이 있어요. 자, 뭐를 속지 말라는 거냐면은 이제 심은 대로 거둔다고 그랬잖아요.
아멘.
근데 그 보면은 그 영을 따라 행하는 거, 살고 행하는 것이 그 영 안에 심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하는 것이 그 영을 심는 거라고 그랬어요.
아멘.
근데 이제 유대교도들의 가르침은 뭐예요? 그거 아니다. 율법을 지키라고 그러고 할례를 행하라고 이렇게 엉뚱한 이걸 뭐예요? 육체를 위해 씨를 뿌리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지.
육체를 따라서 씨를 심는 것이 바로 유대교도들이에요. 근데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그 영을 따라 심었잖아요. 그래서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하는 것이 그 영을 따라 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이 그 영에 대해서 아주 결과가 결국 심은 결과가 뭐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건데, 이제 육체를 따라 뿌리는 사람은 뭐예요?
아멘.
썩은 것을 얻는 거죠. 썩은 것을 거두죠.
아멘.
그래서 이러한 그 영을 따라 살고 행하는 이런 것에서 하다 보면 이제 낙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선을 행하다가 선을 행하는 것이 바로 그 영을 따라 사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왜냐하면 낙심하지 맙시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느슨하지 않는다면 제때에 거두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기 제때가 어떤 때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예요. 예, 제때하고 우리의 때가 달라요.
아멘.
왜 낙심합니까? 우리가 정한 기준이 있어요. 아, 지금 이루어질 때가 됐는데 왜 이게 안 이루어지냐? 예? 내가 기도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벌써 몇 년 동안 했는데 왜 안 되냐? 그건 내가 정한 기준이에요. 그건 하나님이 정한 기준은 제 때는 뭐예요?
아멘.
하나님이 정한 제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인내하고 농부가 심고 인내하듯이 기다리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고 기다리라는 거, 인내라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회 생활하다 보면 낙심할 때가 있잖아요.
아멘.
봉사하다 보면 낙심할 때가 있잖아요.
아멘.
아브라함도 창세기 15장에 피해의식과 낙심하고 두려워한 때가 있잖아요. 어떤 때?
아멘.
롯을 구한 다음에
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뭐냐면 두려워하고 피해의식에 사로잡히고 낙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아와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음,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바로 너의 상급이다. 너 이렇게 수고를 많이 했네.
한국이다.
롯을 구했는데 피해의식에 사로잡혔는데 낙심했는데 내가 바로 너의 상급. 나를 얻은 거야. 나를 얻으면 돼. 내가 너를 모든 것을 책임져 줄게.
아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 11절에서 큰 글자로 직접 써보냈다 그럴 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아멘.
큰 글자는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것을 강조할 때 글자를 큰 글자로 쓰잖아요. 또
아멘.
아멘.
바울이 또 안질, 눈에 병이 있기 때문에 눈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큰 글자를 쓸 수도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아멘.
아멘.
사실은 이 바울이 눈이 안 좋은데 갈라디아에서 복음을 전할 때 처음에 눈에 안 좋은 것 때문에 복음이 전파됐고 또 갈라디아 성도들이 자기 눈을 빼줄 정도 주고 싶어하는 할 정도로 굉장히 바울을 사랑했어요. 예. 그래서 이 <laughs> 눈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고 이 눈의 약함 때문에 지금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큰 글자로. 그러니까 눈 얘기를 하면 갈라디아 성도들은 어떤 느낌이 있는 거예요. 바울에 대해서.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있고요. 그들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은 그들 자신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으러 하는 것은 그것은 뭐야? 육체에 따라 행하는 것, 자기 자랑한다는 것, 할례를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음.
그리고 이제 바울은 유대인들은 할례를 자랑했지만 바울은 뭘 자랑해서 14절?
십자가
자가, 자기 십자가.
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했어요.
자랑하자.
예.
아멘.
자매님들 자랑하는 게 뭡니까?
그리스도.
이제 자랑할 게 없으면 아, 이거 볼펜 이게 새로 샀는데 이건 너무나 좋아 이렇게 자랑하고 또 이제 하여튼 어떤 지체는 만나서 얘기를 하면 거의 자기 자랑을 많이 해요.
아멘.
내가 뭐 했고 헌금도 했고 사실 헌금도 안 했는데 헌금도 했다고 그러고 막 이렇게 자랑해요.
예수.
그리고 어떤 사람 오래간만에 이제 몇 년 만에 회복되면 오면은 막 사람들이 아, 자매인데 가가지고 뭐라고 생생을 해.
아멘.
아, 내가 자매를 해서 얼마나 기도를 했는데 사실 기도하지도 않았으면서 그런 것도 자기 자랑하는 거죠.
그렇지요. 아멘.
얼마나 자랑할 게 없어 할례를 자랑합니까? 이게 수치스러운 건데.
그랬어요.
근데 바울은 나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결코 자랑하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음.
네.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을 나에게 대해서 끝났고 나도 세상에 대해서 끝났다.
아멘. 음.
이렇게 하면서 15절에는 뭐예요? 할례, 무할례? 그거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다.
아멘.
아무것도 아니다.
새 창조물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아멘.
그럼 뭐가 중요하냐? 중요한 게 뭐라 했어요?
새 창조물.
새 창조물이라고 그랬어요.
아멘.
이게 새 창조물이 이제 갈라디아 에베소 4장 22절부터 24절까지 나오잖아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그랬어요.
아멘.
예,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을 얘기해요.
네.
새 창조물은 새 사람과 관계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규칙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 곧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 그 영의 규칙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안과 긍휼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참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아멘. 아멘.
여기 참 하나님 이스라엘, 참 이스라엘은 누구예요? 바로 유대인 믿는 이들, 또 이방인 믿는 이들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에요.
유대인과 이방인.
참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들은 아브라함의 참된 자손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믿음의 가족이고 또 새 창조 안에 있는 사람들이고, 그렇죠?
아멘.
그 사람들이 이제 참된 이스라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멘.
이런 걸 볼 때 정말 우리가 체험하고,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떤 사람이 3층 전에 보좌에 가도 가고 또 가장 깊은 음부에 낙원에도 가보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자랑한 게 아니잖아요.
아멘.
14년 동안에는 말을 하지 않고 있어요. 우리가 바울이 체험했던 그런 놀라움을 체험을 하면 14년까지 견딜까요? 안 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만 이렇게 감추인 만나가 있어야 되는데, 조금만 이런 어떤 체험을 하면 바로 사람들한테 이걸 바로 얘기한다면 그게 이제 얘기하는 순간에 사라져 버려요. 히스기야가 자랑했잖아요. 자기 그냥 곳간에 있는 모든 보화들을 다 자랑을 했을 때 결국 다 빼앗기잖아요, 나중에. 그러니까 우리가 감추인 만나, 공개된 만나뿐 아니라 감추인 만나가 있을 때, 그리스도를 체험한 것이 있을 때, 누린 것이 있을 때, 가능하니면 그거를 얘기를 안 하는 것이 오래가요.
아멘.
얘기하고 나면 어떻게 날아가 버려요.
아멘.
예, 날아가 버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교회 생활 가운데 이제 자꾸 이제 체험을 하다 보면, 아, 이게 이런 거 함부로 자랑할 게 아니구나. 그래서 바울처럼 뭐만 자랑한다 그랬어요? 십자가만 자랑하는 거예요.
십자가.
할례 무할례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멘.
그 자랑하면 안 돼. 유대인들을 믿는 이들은, 유대인들은 뭐예요? 할례 무할례 그걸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자랑하잖아요. 그거 가지고 어떤 기준으로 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참된 이스라엘 하나님의 가족이 돼야 되는 것이죠.
아멘.
그러면서 바울이 또 간증하기를 17절에 뭘 간증했어요?
아멘.
이제부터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이 말은 뭐예요? 유대인 믿는 이들, 그런 그 사람들이 바울을 괴롭힌 거예요. 자꾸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해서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이게 더 좋아. 율법 할례 강조하고 율법을 강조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할례가요, 모세 율법에서 모세 시대부터 된 게 아니에요. 할례는 언제부터 했어요? 창세기 17장에 나와요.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할례는.
아브라함.
예.
아멘.
모세에게 율법을 주어진 것보다 훨씬 전부터 할례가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유대인들이 율법을 얘기할 때 할례까지 얘기하면서 이걸 지켜야 된다고 막 해가지고 자랑하는데 할례 뭐 할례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아멘. 음.
예.
아멘.
예수님은 안식일 지키는 것에 대해서 일부러 안식일 날 그 병 고치고 안식일 날 밀밭 사이로 간 제자들 얘기할 때 그 제자들 옹호해주고 괜찮다 이렇게 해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안식일보다도 더 유대인들이 귀하게 여기는 게 할례예요, 할례.
아멘.
그게 나중에 바울이 할례 뭐 할례 아무것도 아니로다 이렇게 하니까 결사대를 조직하잖아요.
아멘.
이런 놈은 죽여야 되는데 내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40명이 결사대를 조직해가지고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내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 그만큼 그 할례에 대해서 그들은 아주 그냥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얘기하잖아요. 바울이 갈라디아 할례 뭐 할례 뭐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아니다. <laughs> 이거 엄청 우리는 그냥 예사로 했는데 그 당시에는 이게 엄청난 선포예요.
음.
할례 뭐 할례 아무것도 아니야. 예. 예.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새 창조물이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이다. 이렇게.
아멘.
그러면 참 이스라엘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러면서 나를 괴롭히지 말라. 왜냐하면 내 몸에 예수의 낙인이 찍혀 있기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다른 번역본에는 흔적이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 낙인이라는 말이 각주에 뭐라고 그랬어요? 소유자를 나타내기 위하여 노예에게 낙인을 찍는 자국. 예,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노예인 바울에게 찍힌 그 낙인은 그가 주님을 신실하게 섬길 때 육체에 받은 상처 자국들이었다. 왜냐하면 돌에 맞기도 하고 강의위험과 배우위험과 하여튼 그 유대인들한테 그냥 매 맞기도 하고 40에 하나 감한 매를 5차례나 맞고 퇴장이죠. 그러면 그 몸이 어떻게 되겠어요? 온몸에 상처투성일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낙인 나의 흔적이에요.
아멘.
예. 예수님의 섬기다가 찍힌 흔적이라고 그랬어요.
아멘.
자매님들, 우리가 교회 생활하고 하다 보면 주님을 섬기고 사람들을 섬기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어요.
아멘.
억울한 일도 있고 상처받는 일도 있고 정말 엄한 소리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그래서 결국 우리 몸에 낙인이 있을 흔적이, 이 흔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바울은 그 흔적을 자랑한 거예요. 흔적.
아멘.
나를 괴롭히지 말라.
아멘.
예. 자매님들 흔적이 있습니까? 그리스도로 인해서.
아멘.
예수 아멘.
결론이 뭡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영과 함께 영으로 끝납니다. 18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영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요걸로 이제 일반적으로 다른 서신에서는 이렇게 끝났어요. 근데 한마디 더 했잖아요. 뭐라고 했어요? 형제님들. 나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형제님들, 형제님들, 아멘. 예, 이렇게 아주 그냥 사랑스럽고 정말 이 바울이 이제 마지막에 결론이 뭐야?
아멘.
형제님들 끝났어요. 다른 서신에서는 이제 뭐라고 그랬어요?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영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끝났어요, 대부분이. 근데 하나 더 했잖아요. 형제님들. 예.
아멘.
처음에 시작할 때도 뭐예요? 형제님들. 6장 1절에도 형제님들 이렇게.
아멘.
아멘.
예. 그게 우리가 자매들 이렇게 방문하거나 이렇게 교통할 때 자매님들, 형제님들 그렇게 한마디만 해도, 사랑스러운 그 한마디만 해도 어떻게 해요? 공급이 되는 거예요. 바울이 마지막에 형제님들, 아멘, 이 한마디가 뭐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엄청난 공급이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아멘.
예. 바울은 그들을 책망하고 경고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했지만 자기 간증했잖아요.
음,
나를 괴롭히지 말라. 내 몸에 그리스도의 낙인이, 예수님의
낙인이 찍혔습니다.
아멘.
낙인이 찍혀 있다.
아멘.
예, 봐라. 예, 봐라. 복음 전하다 이제 당한 그런 상처들이잖아요. 흔적들이잖아요.
아멘.
우리는 육신적으로도 그럴 수 있고 마음에도 그런 낙인이 찍힐 수 있어요. 마음에.
아멘.
그게 있어야 돼요. 예. 예, 그런 걸 혹시 자랑할지 모르지만 육체는 자랑할 수도 없고 결코 우리는 십자가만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